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수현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분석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흐름은 괜찮았습니다. 코스피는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하락했어요. 그래서 아마 개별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흐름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코스피가 반등하면서 지수가 다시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반등의 원인은 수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기관이 코스피에서 매수를 해줬고요. 외국인들은 선물 쪽에서 매수를 해줬어요. 반면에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이 매도를 했고 개인들만 매수를 하면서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양시장의 흐름이 엇갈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본적인 원인은 미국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제 미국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장중에는 상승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런데 종가는 그렇게 강한 흐름은 아니었고요. 다행스러운 건 추가 하락이 멈췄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장중에 미국 선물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미국 선물이 굉장히 강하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미국 시장의 영향이 한국 시장에도 그대로 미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시장이 상승한 흐름이고요. 다행스러운 건 이천육백을 이탈하지 않고 코스피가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저점을 더 이상 또 이탈하지 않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괜찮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 저점 흐름을 보면은 역시 일월 저점 그리고, 어, 삼월 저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제 저점인데요. 직전 저점을 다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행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역시 시장이 완전히 무너지는 흐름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을 제외하고는 뭐 그렇게 완전히 저점을 이탈하는 그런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인 흐름세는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단기적으로는 좋지 못합니다. 단기는 미국 역시 연준의 금리 인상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발 문제, 중국의 봉쇄 조치에 따른 경기 위축 우려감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특히 우크라이나 사태가 뭐 무난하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장기적으로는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최악의 악재가 나오기는 쉽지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태는 이제는 역시 호재가, 어, 시간이 지나면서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준의 금리 인상도 최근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인상을 하고 속도에 대한 부분이 너무 가파른 그 정도만 아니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무료 투자 전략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NAVER에 평택촌놈을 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무료 투자 전략에 봉추선생 전문가에 물어보세요라는 코너가 있어요. 기존에는 월요일 방송에서 어, 일주일에 답변을 한꺼번에 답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답변을 드렸는데, 어, 한동안은 이제 질문을 안 하셔가지고 질문이 없었는데 오늘 또 새로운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 언제든지 질문을 하시면은 제가 웬만하면은 월요일 방송에 한꺼번에 답변을 드리겠고요. 또 뭐 긴급한 질문이다 그러면은, 어, 이렇게 월, 화, 목, 금 정기적으로 지금 유튜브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질문하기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에 질문을 쓰시면은, 어, 제출을 하시면은 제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질문을 하시면은 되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안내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컴백홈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 내용을 보시면은 유료 결제 일 개월당 칠 일 추가일 서비스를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유료 결제 이력이 있는 현재 무료 회원 대상이고요. 그리고 평택촌놈과 오프라인에서 만난 이력이 있는 무료 회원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들은 유료 결제를 하시고 회사에 전화를 주시면은 칠 일 서비스를 드리니까, 어, 기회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아직은 여유가 있는데요. 뭐 미리미리 결제하셔가지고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분위기가, 어, 어떤 그 전반적인 리딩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 오늘은 동일철강을 골라봤습니다. 동일철강, 이 종목 오늘 급등했다 조정받았는데요. 철강주들이 최근에 움직임들이 좋았는데 이 종목은, 어, 그렇게 아주 강한 흐름은 아니었어요. 가격 메리트가 확실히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오늘 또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의 움직임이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삼천사백 원, 삼천이백 원, 삼천사백 원, 삼천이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질문을 하신 분, 아, 질문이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안랩을 십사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다. 이걸 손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좀 목표가가 얼마나 되는지 말씀을 해달라. 그런 질문을 왔습니다. 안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종목을, 어, 여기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면은 굉장히 잘못된 매수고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면은 대응이 잘못된 겁니다. 어쨌든 매수 타이밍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단기에 짧게 뭐 장중 매매는 충분히 한번 들어가 볼 만 했어요. 왜냐하면은 단기에, 어, 안철수 테마주들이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 볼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 계속 끌고 온 건 잘못이죠. 이건 기준이 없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앞으로는 기준을 가지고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손절가를 정해야 됩니다. 평균 분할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든지 그리고 어, 넓게 보더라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는 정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정리하기가 힘들어요. 계속 쭉 빠지면은 결국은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종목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했는데 계속 홀딩하셨어요. 그래서 대응 자체가 좀 잘못된 거고요. 어쨌든 기대를 했는데 뭐 움직임이 없으니까 좀 아쉬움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결국은 지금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이 되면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저도 안철수 테마를 추천을 했다가 움직임이 없으니까 그냥 본전에 정리를 했었어요. 근데 어, 매수하는 타이밍은 굉장히 늦게 했습니다. 음, 한국정보공학을 추천을 했는데요. 움직임이 최근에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오천백 원에 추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기다렸다가 아래에서 추천을 했거든요. 이 정도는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안랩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은 십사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은 가격 자체가 굉장히 너무 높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런 종목들은, 어, 급등하지 않은 다른 테마로 접근을 하거나 아니면 기다렸다가 매수를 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기준가는 전달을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했는데요. 최근 저점이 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구만 삼천구백 원이 최저점이죠. 그래서 이 최저점을 이탈하면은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아요. 더 이상 반등하기가 어렵다고 보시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인데요. 뭐 혹시나 비중이 많지 않다고 그러면은, 어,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를 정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면 손절을 한다든지 손절가는 정하시고요. 상승하면은 십삼만 원, 그러니까 매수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오면은 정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매수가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상승하는 것도 사십 퍼센트 정도 저점에서 상승을 한 거거든요. 상승폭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이 종목이 이슈에 의해서 급등하는 종목, 급등 나가는 종목은 맞지만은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죠. 어쨌든 최저점 이탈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아쉬움이 나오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의 기준을 정해가지고, 어, 거기가 오면은 손절을 하드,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상승했을 때는 십삼만 원에 정리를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준가 제시해 드렸으니까, 어, 대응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상황이 변해가지고 또 이 종목에 대해서 다시 질문을 하고 싶으시면은 다시 한번 질문을 하시면은 그때 상황에 맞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어, 다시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렸고요. 자, 오늘 이 동일철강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기준대로 삼천사백 원, 삼천이백 원 분할 매수 하시고요. 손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수익률 점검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수익이 오백이십오 점 팔삼 퍼센트 누적이 됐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육백팔십팔 점 삼오 퍼센트가 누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월 중순이 지나면서 흐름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어쨌든 수익 종목이 나오고 있고 또 보유한 종목들의 흐름도 괜찮게 나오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또 단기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어, 종가에 하나 또 매수를 시켰습니다. 어쨌든 흐름은 괜찮아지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 서비스 안내입니다. 장중에 종목 추천 서비스 운영하고 있고요. 문자 그리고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 개월에 오십만 원이고요. 삼 개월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전화상으로 문의 가능하고요. 그리고 홈페이지에 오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주로 종목 위주로 추천을 현재는 하고 있고요. 유료회원 게시판에 전략을 전달하고 장중에 문자 메시지로 계속 전략을 전달하기 때문에 매일 새롭게 전략을 전달을 합니다. 직장인들도 문자만 받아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보유 종목에 대한 전략, 그리고 전체적인 시황, 또 왜 추천을 했는지, 그리고 매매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교육을 전달을 하니까 이런 부분도 활용을 하고 싶으신 분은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동일철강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